안녕하세요. 생활와우의 모닥불입니다. 레벤드레스 놀러왔다가 요걸 봤어요. 금단의 방. 이거 지금 블리자드가 저한테 당장 따라오라고 도발하는 거 맞죠? 이런 도발엔 또 바로 넘어가 줍니다. 어, 바로 여긴데요. 지금 요렇게 생긴 탑 안에 있고요. 나스리아 성채 바로 요 밑에 파란색 망루 같은 탑 보이시죠? 여기로 오시면 찾을 수 있습니다. 일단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요쪽이군요. 여긴데? 어, 오, 말을 걸어보겠습니다. 방 수호자라네요. 물러나라. 함부로 들어가도 되는 곳이 아니다. 라고 합니다. <laughs> 에헴! 날 통과할 생각일랑 꿈도 꾸지 않는 게 좋을 거다. 라는데요. 오, 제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은 저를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돌아갑니다. <laughs> 어, 보고 있다 이건가? 일단 요 주변에 버려진 령 보관함이라는 게 세 개가 있어요. 요걸 한번 다 따볼게요. 수집. 어? 이봐, 그거 건드리면 안 돼. 도둑 녀석. 이러네요. 저택 내에 조용한 감시자에게서 령을 흡수합니다. 아, 조용한 감시자를 찾으면 되는군요. 어, 저기 있네. 저기 바로 보입니다. 이걸 눌러볼게요. 령 흡수. 지금 한, 어, 다섯 마리를 흡수해야 되나봐요. 응? 여기도 문이 있어요. 열면 역시 조용한 감시자가 있어요. 령을 흡수합니다. 음, 어, 사라져버렸어요. 자, 이제 조용한 감시자 세 마리를 더 찾으면 될 것 같고요. 뭐, 바로 여기 또 있네요. 자, 세 마리를 모았고요. 여기도 열면 있겠죠? 어? 아, 왜 여기 있네요. 자, 이제 한 마리만 더 모으면 돼요. 근데 여기 되게 멋있다. 어, 위에서 보니까 또 이런 충분히 많이 있군요. 어디 가서 해도 되겠네요. 음. 가득 찬 령 용기를 사용해 그을린 문을 엽니다. 아, 이거 바로 저길 열 수 있는 문 같아요. 그러나 여기에 위에 뭐가 있는지 궁금하기 때문에 한번 올라는 가보겠습니다. 어? <laughs> 다 모았습니다. 이제 가서 열기만 하면 돼요.
자, 발사! <laughs> 오, 얘를 고문하는 건가 봐요. 령이. 컨셉이. 오, 열렸어. 어? 뭐가 있지? 어? 아, 여기 있네요. 중계해줘. 금단의 방 금고. 뭐가 있는지 열어보겠습니다. 응? 음! 장난감이에요. 돌다지 파수기. 지면에 파수기를 설치하여 불청객이 지역에 진입하지 못하도록 차단합니다. 이게 어떤 거지? 바로 한번 써볼게요. 야, 좀 넓은 데 나가서 써볼까요? 이걸 다시 열고. 어, 레벤드레스는 이게 좋아요. 이렇게 나갈 때 맘대로 못 나가고 뭔가 이렇게 딱 눌러야 나갈 수 있게 돼 있죠. 응? 이렇게 생겼어요. 어, 눈에서 막 령이 막 <laughs> 음, 뭐 나름 멋이 있네요. 다음엔 이겁니다. 비밀 보물. 비밀은 파헤쳐줘야 맛인데요. 지금 자리로 보면 여기 있거든요. 비밀 보물. 근데 요게 요 안에 들어있는 것이 분명한데 문이 안 열려요. 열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. 이럴 때는 지하로 가든지 아니면 위로 가서 내려올 수 있는 길이 있는지 한번 찾아봐야겠네요. 요 밑인데, 요 밑에 있는 건데 내려갈 방법이 없네요. 어? 잠겨있는 방 건너편에 여기 뭔가 있을 것 같아요. 와우에서의 보물상자는 좀 지형 지물을 이용해야 되는 게 있잖아요. 혹시 열쇠나 이런 게 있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응. 응? 요건 뭐지? 허드렛꾼의 망치라는 게 있네요. 오! 아, 내가, 내가 까야 된대. <laughs> 이걸 열면 열리나 봐요. 어, 저기 있네. 내가 깔 거야. 자, 닫힐 때까지 기다렸다가 제가 직접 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열렸네요. 아, 다 닫혔네요. <laughs> 제가 열어보겠습니다. 망치를 빵. 어? 자, 열렸네요. 그렇죠. 여기서 비밀 보물에 뭐가 들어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
음... 장난감이나 그런 건 없고요. 어? 이건 뭐지? 화려한 성체함? 화려한 성체함. 어, 열어보겠습니다. 오! 헉! 반지가 나왔는데 체력이 오십육이다. <laughs> 이거 어디다 쓰지? 암흑 공격력이 이십오 퍼센트 증가하는 체력 몰빵 반지입니다. 아, 근데 이거 별로다. 왜냐면 제 반지가 지금 백팔십칠짜리도 체력이 오십일에 가속 유연성이 이렇게 붙었는데 이거는 체력만 오십육에 이게 좀 글쎄요, 어디에 쓸 일이 있을란가? 어쨌든 쓰잘데기 없어 보이는 반지가 하나 나왔네요. 그렇습니다. 이건 어떻게 나가지? 뭐 들어는 왔는데 누가 <laughs> 저를 구해줄 때까지. 아, 여기 있다. 탈출용 삽이 있네요. 요걸로 탈출용, 탈출용 굴을 파보겠습니다. 어, 프리즌 브레이크가 떠오릅니다. 나왔어요. 요 비밀 보물도 성공했습니다. 과연 저는 암사가 지금 아이템 레벨이 간만 레벨이라 백사십팔이거든요? 있었지? 오, 과연 똑같은 게 또 나올까요? 음, 좋아. 어? 어? 안 나왔어. 아, 이게 모든 캐릭이 다 얻을 수 있는 게 아니었네요. 암흑 공격력 이십오 퍼센트. 어? <laughs> 지금 이게, 아, 얘가 먹었어야 되는데 어떡하지? 깨달은 바가 있습니다, 여러분. 모든 템은 다 <laughs> 운빨이구나. 심지어 보물상자도. 오늘은 레벤드레스에서 보물상자를 열어봤는데요. 혹시 저 반지를 암사나 흑마로 얻으신 다음에 효과 보신 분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.